아버지
주여 도와주시고
오늘 이기는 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로 이기셨습니다. 마귀를 멸하러 오셨고 형제들과 똑같이 함께 속하심을 마귀를 없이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요엘서 일 장 삼 장 팔 절과 이렇게 히브리서 이 장
아멘.
난로를 꺼버렸어.
십사 절의 말씀 이렇게 오셨습니다.
여기다 갖다 놨어.
그렇기 때문에 이기러 오셨어요.
하나도 안 따뜻해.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 다 구원입니다.
밥이 추워가지고.
다 이깁니다.
왜 거기다 갖다 놨을까?
어, 오늘 설교 말씀 잘 들은 줄 믿습니다.
아니, 그 구석에 들어갔다.
어, 은혜 받은 줄 믿습니다. 오늘 박수 치겠습니다.
구석에다 쳐박아놔.
네, 고맙어요.
그래서 하나도 안 추워. 추웠어. 추웠어.
오늘 찬양 김민식 목사님
아침에
찬양 헌금기도 하목자 목사 헌금기도
여기다 놨어야 되는데 어떻게
구석에다 쳐박아놔.
홍대 목사님 헌금기도
누구 제가? 제가?
허목자 목사님.
아, 목사님.
<laughs> 정신이 없어.
헌금 거지.
헌금기도.
응.
네?
헌금기도.
헌금기도라고.
아니 헌금을 거둬야지. 저기 하목자 목사 헌금기도 하고 목사님 찬양.
헌금기도? 아니, 아직 하지 말고 저기 앉아 계세요.
응?
미리 가셔서.
응, 찬양해야지.
지금 돌리니까.
혼자서 집에 간 거야. 그러면 나한테 전화가 오고
아니, 헌금 바구니 하면서 헌금 저, 저 바구니 갖고 와야 돼.
내가 택시를
은이나 은이나 주가 나를 모르신다면
헌금도 갖고 와놓고 헌금 헌금 갖고 있어요.
난 어떡합니까?
헌금 내가
잠시 거할 세상에서
아, 냈다. 우리 아까 냈다. 또 내라 그러면 예, 냈어요.
아까 냈잖아.
천년을 사는 것처럼
아니, 내가
주여 주님을 외면하고 살다가 주 오시면 나는 어떻게 오세요 오세요 주님 내일 당장 오세요. 아멘 아멘. 주 맞을 준비했어요.
그날에 그날에 주가 나를 외면하시면 난 어떡합니까? 잠시 거할 세상에서 천년을 사는 것처럼 세상 쾌락과 향락조차 살다가 주 맞을 때 나는 어떻게 오세요 오세요 주님 내일 당장 오세요. 아멘 아멘. 주 맞을 준비했어요.
하늘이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은혜교회 회장님을 통해서 이렇게 또 오늘 대성회를 우리 생명수 교회를 하나님 앞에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또한 생명의 말씀을 먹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귀한 아버지 하나님 말씀, 말씀과 주님께 감사로 예물을 드렸습니다.
아멘.
아버지 성령님, 정말 이 예물을 주님께서 귀하게 받으시고 아버지 생명수 교회와 우리 회장님을 머리서 발까지 여기에 모인 하나님의 종들을 성령으로 충만 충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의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 충만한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구한 기도가 다 이루어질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김청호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좋았는데 이걸 붙여놨어야 되는데 그 긴 목걸이 때문에.
네?
아니, 그분 온다고 그래갖고 신경 쓰다가 여기 불도 안 켜지고 춥게 예배드리네.
먼저 하나님께 이 성회 지금까지 셋째 날이죠. 영광 돌리 감사드리고 또 오늘 말씀을 선포해 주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승리하자 오결 목사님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오늘 또 순서를 맡아주신 목사님들 감사드리고요. 또 끊임없이 어, 솜씨를 발휘해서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 주신 이복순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 내일 이제 마지막 넷째 주, 어, 사일째죠. 마지막 이제 세 시 일부 예배입니다. 순서자 이렇게 순서지에 나와 있습니다만 찬양인도의 김인순 목사님, 사회에는 강성훈 목사님인데 내일 오, 예, 오시나요? 예. 그리고 대표기도는 이복순 목사님, 어, 특송은 오기열 김인순 목사님, 소정순 목사님, 내일 강사님 김광석 목사님이 되십니다. 헌금 특송은 이복순 목사님, 어, 봉원 소정순 목사님, 통성기도인도 이은식 목사님, 그리고 축도는 이준 목사님 되겠습니다. 오늘 또 감사, 또 감사하고 가시는 발걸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죄악에 썩은 내 육신을 주님이 쓰시려 했네. 아멘 아멘. 죽음의 덫에 걸려있는 몸 주님이 쓰시려 했네. 감사합니다. 아멘. 속죄하는 손 치유하시고 속죄하는 발 치유하셨네. 새 생명 얻은 내 몸 다 바쳐 주님께 영광 돌리리. 아멘 아멘. 허물로 죄란 내 육신을 주님이 이게 하셨네. 아멘 아멘. 십자가 보혈 증거하라고 주님이 살리셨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할 때에 음성 주신 아멘. 찬송할 때에 기쁨 주신 아멘. 내 작은 입이 내 작은 몸이 주님의 붙들린 자라. 아멘이에요. 평생 바빠도 빚진 자 되어 주님의 빚진 자 되어 주님 가신 길 택하였건만 눈물만 쏟으시네. 생명 주시니 주님이시. 아멘 아멘. 능력 주시니 주님이시라. 아멘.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빛을 베푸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창조주가 되시며 사랑의 주가 되시며 섭리주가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주를 그리스도라고 아버지 생명의 주라고 나의 하나님 아버지라고 아버지 고백하게 하시며 믿어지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도 산 것도 주님의 은혜요, 앞으로 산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빛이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아버지 은혜를 입었건만 하나님 그동안에 아버지 나태하고 잘못됐던 모든 것들을 이 한 시간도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합니다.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한 시간을 통해서 아버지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옵시고 하늘의 능력을 입혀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회복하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개품맥게 버리서더라 아이 개뿔 예서더라 주님의 능력에 주님자 아버지 하나님 완전케 하시어 아버지 하나님께 미세토더 입혀주시려고 성회를 열어주셨사오니 주여 앞에 뱀에게 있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대로 아버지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뱀에게 버리서도 가는 곳마다 주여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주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개품맥게 이산만의 뱀머리 서도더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대로 말하니 주여 묶였던 것 풀어질지어다. 할렐루야. 아이베니케 보내서 날 대할 서토디려 거에 뱀백하 버리서도더라. 주님이요 아버지요 알레켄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권세 주셨사오니 주여 이 한 권세가 주님의 능력에 주님의 사랑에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그 큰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버지 이김을 주셨사오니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겜멜레서 돌려와 아버지 우리 단체가 저 회장님부터 우리 회원들에게 하나님의 아버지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신 모든 뜻을 이루어가는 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이여 우리 이복수 목사님 하나님이여 지금까지 눈물로 기도하며 아버지 그 속에 하나님이여 억울한 것도 있고 하나님이여 불한 것도 있고 아버지여 아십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이여 순종하며 맞습니다. 아버지 불순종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그 억울한 걸 아시는 주님, 아버지 이 시간에 풀어주세요. 하나님 열어주세요. 아버지 뚫어주세요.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지금부터는 하나님 형통함만 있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범 있게 보이소서 개매하소서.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하나님이여 다 이루셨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아픈 것도 하나님의 아버지 채찍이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는데요. 아버지께 은돈의 것이요 금돈의 것이요 아버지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라고 말씀하셨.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는 부족함이 없잖아요. 요하는 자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아버지 하나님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백템메케어리소토 내려라 화이케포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나라에 꼭 아버지 필요한 자 있어야 할 자 아버지 하나님 무엇이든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선함으로만 아버지 합함으로만 주님의 기억됨으로만 아버지하여 아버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개편마이 있어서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아버지 진정으로 아버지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시잖아요. 선교사의 나라로 제사장의 나라로 주님께서 여기까지 축복해 주셨으니 아버지여 주님이 아버지 쓰시고자 하는 대로 아버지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개편마이 있어서 아버지여 주님께서는 악한 자라도 아버지 하나님 다 돌아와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하신 주님, 할렐루야. 번이 있어도 아버지여 돌아오는 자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여 회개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 단체를 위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구원 얻을 자, 하나님의 택한 자들, 하나님의 구원 얻을 자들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이 안전을 통하여서도 아버지의 십자가에 아버지 하나님 보혈의 피가 하나님이여 예수에게 아버지 씻김을 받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능력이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노인들에게 아버지 노임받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구원의 방주가 되게 도와주세요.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일까지 하나님 아버지 시간이 남아있어요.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들을 자들이 듣게 하여 주옵소서. 볼 자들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돌이킬 자들이 돌이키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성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여 아버지 주님이 아버지 택하시고 아버지 구원할 백성 아버지 있는 줄 믿사오니 주여 아버지여 구원하게 하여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아버지 그곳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성경에 아버지 하나님 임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주님의 나라가 짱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굳게 서서 주님의 빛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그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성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기억하심에 감사합니다. 뱀에게 벌써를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창공을 날 수 있는 샘을 주신다고 약속했사오니 주여 아버지 피곤치 않게 곤비치 않도록 머리에서 발끝까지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메케 샤 카 샤 카 샤 카 샤 파 샤 카 샤 파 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뜻 이루어 주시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며 함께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성과 나중 되시고 모든 승리 되신 모든 것 되신 주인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감사 예수를 받도록 기도합니다. 아멘. 오래 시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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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시간 주여 오직 역사.
이 시간에는 김천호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적했던 충만 역사하심이 영성회복 축복 대성회 경찰 선교회 이외 장소를 제공한 생명수 교회 위에 우리 대표회장님과 모든 남녀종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삶 위에 가정 위에 섬기는 제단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묵묵히 복음을 증거하는 해에서 눈물로 호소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